힐스테이트 평택 화양이 들어서는 화양택 지개발지구는 광역교통망이 우순한데요. 서평택 아이씨를 이용해 평택 제천 고속도로, 평택 시흥선을 이용하여 서시흥에서 충북 제천까지 논스톱으로 이용할 수 있으며 서해안 고속도로를 이용해 서울 금천 서평택 홍성 군산 목포까지 이용할 수 있으며 중간에 고창 아이씨를 통해 광주까지 이용이 가능합니다. 위쪽으로는 조남 제이씨에서 서울 외곽선으로 갈아탈 수 있어 성남 판교 김포 의정부까지 이용도 가능합니다. 도로 교통망은 최고라 자부할 수 있네요. 이 밖에도 현재 공사 중으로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개통 예정인 서부내륙 고속도로를 이용해 과천, 안양까지도 한 시간 이내 갈 수 있는 수도권 교통망도 획기적으로 구축이 됩니다. 철도 쪽은 안중역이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개통 예정으로 서해선이 일부 구간 개통이 됩니다. 이 일부 구간은 홍성에서 송산까지 우선 개통이 될 예정이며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에 개통될 신안산선이 소사원시 구간이 개통됨에 따라 서해선 전철을 이용해 김포공항 및 일산 대구까지 논스톱으로 이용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. 서해선 전철을 이용하다가 시흥시청역에서 신안산선으로 환승을 하면 서울 여의도까지 사십오 분대로 진입할 수 있으며 또한 서해선 철로를 이용해 케이티엑스 이음이 운행될 예정이며 이는 안중역에서 승하차 하실 수 있습니다. 케이티엑스 이음은 홍성 김포공항 일산 대구간을 연결하는 이백오십 킬로미터로 달리는 고속열차입니다. 이 밖에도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에 안중역이 개통됨에 따라 안중역과 평택역을 잇는 포승 평택선이 우선 개통이 되며 포승까지는 이 단계 사업으로 이천삼십 년에 개통될 예정입니다. 또한 경부선 케이티엑스도 연결될 예정입니다. 이는 이천삼십 년 예정되어 있으며 화성 양감에서 연결선로를 경부선으로 이음과 동시에 용산역, 서울역을 케이티엑스를 타고 이동하실 수 있습니다. 힐스테이트 평택 화양 단지 입구에서 안중 시외버스터미널까지는 십 분 이내로 진입하실 수 있으며 안중역은 십오 분 거리에 위치해 대중교통 및 수도권 접근성이 아주 훌륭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. 평택 화양지구 힐스테이트 아파트 교통편에서 알아보았는데요. 현재 잔여세대 선착순 분양 중으로 마감이 임박해 있는데요. 빠르게 견본주택 방문하셔서 돈 되는 평택의 아파트를 미리 선점하는 기회를 가지세요. 힐스테이트 평택 화양 줍줍 분양 문의는 일오구구 삼칠구구 대표 전화로 전화주시면 친절한 모델하우스 직원이 상담해드립니다.